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백칠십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함께 보겠습니다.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어제 우리는 바리새인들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논쟁이 될 만한 것을 질문하는 그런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 논쟁의 소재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세금이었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마땅하냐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한, 한 것은 예수님께서 답변하시는 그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을 그 로마 정부의 정치범으로 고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의도를 간파하셨죠. 어, 그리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고 하는 아주 너무나도 탁월한 말씀을, 답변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또 다른 논쟁거리가 등장합니다. 바로 부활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이의를 제기한 사람은 사람들은 바로 사두개인들이라고 오늘 본문이 말을, 말을 하고 있죠. 이 사두개인들은요, 제사장 집단임, 제사장 집단입니다. 어, 그 사실을요, 우리가 그들을 부르는 이 사두개라고 하는 이 호칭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 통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던 시절에, 분열되기 전에 통일 이스라엘이던 그 시절에 첫 번째 왕이었던 그 사울에서 다윗으로 이스라엘의 왕권이 넘어가던 시절에, 이양되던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처음에 마음을 처음 처음에 그 품었던 그 마음을 버렸던 그 사울을 내치시고 당신의 마음에 합한 자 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도록 그렇게 인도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그 왕이 될 때 다윗 곁에서 함께했던 그 제사장이 바로 이 사두개인들의 조상인 제사장 사독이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대로 대를 이어서 그 집안이 계속해서 제사장의 임무를, 직무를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일까요?
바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법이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우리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게 제사법을 언제 주셨습니까? 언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법이 주어졌습니까? 바로 모세 시대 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장막 가운데 어, 맨 처음에 주셨을 때는 시내산에서 그렇게 그렇게 주셨죠. 그 하나님의 율법이 모세 오경에 그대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을 그들의 교리적인 기준으로 삼았죠. 그들은 모세 오경에 기록 모세, 모세 오경에 부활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가지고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요. 그런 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이렇죠. <clears throat> 예수님, 어느 가정에 일곱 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장남이 결혼을 했는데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남겨진 동생들은 우리가 믿는, 우리가 유대인, 우리 유대인들이 믿는 전통적인 그 모세 율법에 기록된 형사 취수원에 따라서 그렇게 그 여인과 대를 잇기 위해서, 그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그 여인과 형수님과 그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웬걸 그 형제들도, 그 형제들도 모두 죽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첫째와 결혼했던, 그 장남과 결혼했던, 맨 처음 결혼했던 그, 그 형수, 그 형수도 결국 다 죽었습니다. 그렇게 산, 그 집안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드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부활이 어, 이 가정에 임하게 된다면 이 <clears throat> 그 집안의 일곱 명의 형제와 결혼했던 그 여, 그 여자는, 그 여자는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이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의 문화적 관점으로 이 이야기를 들으면 완전히 막장 드라마 속에 펼쳐진 대환장 파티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 형이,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와 결혼을 해서 그 집안의 가업을, 대를 잇는다라는 그런, <coughs> 그런 문화권에 있던 그들에게는 이런 문제, 이 문제는 상당히 실제적이었습니다. 얼마든지 어, 예수님께서 부활을 논하시는데 어, 우리가 우리 문화에는 이게 그 위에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집안에 대를 잇는 게 있는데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그런 생각들 얼마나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 그런 고민거리였던 거죠. 실제적으로 고민이 될 법한 그런 물음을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던진 겁니다. 어, 그런데 사두개인들은요, 정말 이 질문, <coughs> 이 질문의 내용이 궁금해서 그렇게 지, 순수한 의도에서 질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coughs> 그들이 이런 질문을 한 것은요, 예수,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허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구약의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그 질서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혼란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부활의, 부활을 우리에게 주시겠냐라고 하는 그러한 논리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질서의 하나님, 하나님이신, 하나님이신 분이 우리에게 이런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이런 부활을, 말도 안 되는 부활을 그렇게 우리 가운데 행하실 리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제사장 가문으로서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현세의 기득권을, 지금 현재 생에 누리고 있는 이 기득권을 향한 그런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기득권, 지금 자기들이 제사장 가문으로서 누리고 있는 이 기득권을 위협하는 그 예수님을 극도로 그들이 경계를 했습니다. 그 경계 속에서 그렇게 어, 나름, 나름대로 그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런 질문을 던지면 어, 우리 백성들의 마음에도, 우리, 우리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도 얼마든지, 아, 저 질문, 아, 나, 나도 한번쯤 생각했던 질문인데, 어, 궁금한데? 라고 어, 그렇게 좀, 좀 여론적으로도 그렇게 좀 합리적인 음, 명분을 살 수 있으면서 예수님께는 곤란한, 곤란함을 이렇게 선사할 수 있으니 얼마든지 그 질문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것이죠.
사두개인들의 그 곤란한 질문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들의, 그들이 두 가지 잘못에 빠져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부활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사하시는 그 은혜의 부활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이란 이 땅에서 상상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어, 우리가 이 땅의 논리로 어, 동일선상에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활을 어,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어, 바라보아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그 형사취수제와 관련해서도요, 애초에 그런 논란 자체가 성립될 수 없음을 그렇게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본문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네, 그곳에는 결혼이란, 결혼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지상에서의 결혼 제도가 있는, 지상에서의 결혼 제도가 그곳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에 대한 의미 자체가 부여가 되지 않으니, 의미 자체가 부여가 되지 않으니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기하는 이 부활과 관련된 이 대혼란의 이 쟁점, 이 역시도 더 이상 성립이 되지 않는 겁니다. 결혼 결혼 관계 자체가 아예 그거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니 어, 그, 그 사두개인들이 말하는 그런 쟁점들 자체가 아예 성립이 되지 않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부활이 확실히 있다는 증거를, 있다는 것을 사두개인들이 믿고 있는 그 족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사두개인들은 모세오경을 절대적으로 신봉했던 사람들입니다. 모세오경 가운데는 우리 창세기, 창세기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을 이루기 전에 그 가족 공동체였던 족장의 역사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창세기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족장들의 역사를, 역사를 아주 어, 절대적으로 신봉했던 그 사람들 중에 중, 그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어, 그 그들이 그렇게 신봉했던 그 족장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족장들이 어, 족장들 족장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렇게 살펴보게끔 하십니다. 족장들이 언제적 사람들입니까? 이스라엘이 나라나 민족으로 번성하기도 전에 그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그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은 이미 어, 사두개인들이 존재하던 그 시절에 이미 벌써 벌써 지금 어, 무덤가에 묻혀서 어, 그냥 육신의 형체는 없어진 채 그렇게 어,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렇지만 어, 그들의 육신은 죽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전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 시절에 그들과 함께 계시던 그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던 그 당시에도 계시, 계셨고요. 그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질, 예수님께 질문하던 그 당시에도 계셨고요. 지금도 그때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곁에 계셔서 우리, 우리 곁에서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우리 가운데 곁에 계시, 우리 곁에 계시면서 전능하신 분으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아, 우리의 생명을 창조하신 그분이 바로 그 하나님, 어, 태초부터 그리고 그 옛날 옛적에 그 민족의 조상들이었던 그 족장들의 역사로부터 계속해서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당연히 죽은 자, 어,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시라면 당연히 죽은 자도 일으켜 살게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오늘 오늘 우리가 어, 사두개인과 부활 논, 예수님의 부활 논쟁을 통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부활의 능력을 의심 없이 굳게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그 부활 사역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 사실 하나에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감사가, 그런 감사가 매일, 매일 우리 삶에서 넘쳐나야 하는데, 우리가 직면한 삶에서 이 감사하는 것, 어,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우, 우, 오늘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오늘 내가 이렇게 눈 뜨고 눈을 뜨, 뜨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사소한 감사, 이 감사들이 어, 하나하나가 매일의 삶에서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하는데, 우리가 직면한 이 삶 속에서 이걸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때, 그때 그 감사함을 하는 것이 어려워질 때, 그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에게 하셨던 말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시니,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 어, 살아계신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그 소망을 인하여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소망을 품고 가슴에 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모든 어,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은 이삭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신데 어, 그때 그들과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곁에서 살아계심을 하나님 우리가 어, 우리 온 마음으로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 의지하여서 하나님, 내 삶이 조금 강팍하고 어, 궁핍하여질 때, 감사가 메말라, 메말라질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하나님, 어, 우리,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부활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두셨던 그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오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